안녕하세요. 저는 대한민국 부산광역시 부산예술중학교에 재학 중인 박민채입니다. 이번 주제는 소중한 하루였는데요. 처음엔 어떻게 접근해야 할지 몰라 많이 고민했습니다. 하지만 제 하루를 돌아보며 느낀 건 아주 작은 행동이라도 누군가에게 기쁨이 될 수 있다는 것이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오늘 하루 중 가장 소중했던 퇴근하신 부모님을 안아드리는 장면을 그림으로 담아냈습니다. 작업에는 SWC 수채화 물감을 주로 사용했고 마무리에는 색연필을 함께 사용했습니다. 이렇게 큰 상을 받게 되어 너무 놀랍고 감사한 마음입니다. 앞으로도 지금처럼 누군가에게 따뜻한 감동을 줄 수 있는 그림을 그리기 위해 더욱 노력하겠습니다. 함께 수상하신 분들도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앞으로 신한화구와 함께할 멋진 작품들을 기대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